Are you ready for some fun? Come on, let's go. Tiger Toy TV. Oh yeah.
안녕하세요. 우리는 타이거토이, 타이거토이.
입니다. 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미국에 있는 골프장 클럽하우스에 왔어요. 네, 시우는 어린이들이 노는 키즈 카페 같은 데 맡기고, 엄마는 아빠랑 식사를 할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뿅!
The next sister down from me was born in California, and then they moved back east, and two sisters were born last year. And then they moved back to California, and the fourth sister living in the fifth sister.
It's changed a lot though.
So we moved, well, when my mother married my they moved right away out of there because my sister was born the next.
아, 엄마 나와. 엄마 나오세요. 응?
엄마, 창문 좀 이게 더 위험하잖아.
응. 괜찮아.
어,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저거 해, 저거.
Hi. Yeah, okay. I see. Hi. 같이 내려올 수 있어? 오, 이거 되게 가파른데? Careful. 뭐야. <laughs> 한 마리 먼저 내려가고. 오구구.
그렇지, 그렇지. 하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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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팔을 넣어. 팔을, 팔을.
저기 호랑이가 있어요. 무섭습니다. 가짜인데도 무서워요. 너츠베리팜에 놀러 왔어요. 안녕 데이비. 안녕 시우. 안녕 타이거토이. 오케이, let's go. 이거 스파이더맨이네. 지금 내일부터, 시야, 내일부터 여기 뭐 한다 그랬지? Nuts what farm? Nuts.
Scary Farm.
Yes. 11월 2일까지 Knott's Scary Farm을 한다고 합니다. 할로윈이 거의 다 돼서 이제 공포 특집을 하는 것 같아요. 내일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헉, 벌써 여기 pumpkin이 보여. 와, 여기는 너츠베리 팜입니다. 오늘 우리 시우가 학교에서 수학 1등 했대요. 그죠?
네.
네,
아, 재미로 하는 거예요.
수학 게임을 했는데,
응. 내가 1등 했어.
시우가 1등 했어요. 축하해요. 잘했어요.
에이, 그건 차에서도 말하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가 시우 1등한, 수학 1등한 시우를 잡아서 바로 너츠베리 팜에 왔습니다. 그렇죠?
그거 상상도 못했어요.
상상도 못했어?
그냥 언제 가나 생각했지.
여기는 그 맛있는 BBQ 집입니다. 저기가 정말 맛있어요.
와, 비주얼 냄새가 장난이야.
네, 그릴로 구워서 BBQ 맛집입니다. 너츠베리 팜에 오면 여기를 꼭 방문해보세요. 맛있습니다.
근데 줄이 없네?
오늘 줄도 없어. 맛있겠다.
어?
잠깐.
오! 를 타고 있어요. 예.
어? 핸드폰 떨어뜨릴까봐 무서워?
어.
알았어, 끌게. 자, 아빠랑 형아는 놀이기구를 타러 갔고, 지금 찬우는 엄마랑 있는데 기분이 좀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Thanks for being with us. Another day of fun with Tiger and bring that big smile.